먼저 쭉 내가 모르는 단어가 없고 신기한 거는 하늘에 열린 문이 열렸다는 거. 그리고 나팔소리 같은 음성이 올라오라 했다는 거. 그래서 마땅히 될 일을 내게 보여주셨다는 거. 그리고 그래서 본 사람이 있다는 것과 내가 그것이 성령에 감동했던 것이고 본 게 하늘의 보좌를 베풀어진 걸 본 거고 하늘의 보좌에 앉으신 이가 라고 했으니까 하나님과 예수님이 보여주신 거고 앉으신 이의 모양도 봤고 벽옥과 꽁보석 같은 거 그리고 무지개가 있는 것도 봤고 그게 쫙 보좌에 둘렸는 거 봤고 그리고 또 보좌에 둘려있는 24 보좌가 있는 것도 봤고 보좌 위에 24 장로들이 있었고 그리고 그 흰 옷을 입고 금 면류관을 쓰고 앉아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번개로부터 그래 하나님 보좌의 번개로부터 음성과 뇌성이 나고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을 봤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것이 일곱 영이라는 걸 알았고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었고 그 보좌 가운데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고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고 그리고 생물이 각각 여섯 날개가 몇 개? 우리는 천사하면 날개가 두 개인 줄 알았는데 이 각각 여섯 날개가 있고 그 안과 주위에 눈이 가득하고 그리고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시니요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장차 오실 자라. 계속해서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. 우리는 죽으면 간다 간다 간다. 하나님 말씀이 참이겠죠. 그 생물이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보좌 앞에 앉으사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돌리고 그리고.